거절당하는게 두려워 거절당하는 법을 백 번 시도한 전설의 사나이 지아지앙. 베이징에서 빌 게이츠의 연설을 보면서 사업가의 꿈을 키웠던 그는 정말 사업가가 되고 싶었다. 그래서 여러 아이디어도 있었고 투자 기회를 받을 제안도 했지만 거절당하면서 너무나 큰 낙심함에 그만두겠다는 생각을 하게 된다. 하지만 어떠한 사업가도 한번 거절당했다고 자신의 모든 걸 포기하는 사람은 없었고, 그래서 이렇게 거절당하는 걸 연습하다 보면 두려움이 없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된다. 그래서 시작한 것이 백 번 거절당하기 프로젝트. 사람들에게 백 가지의 부탁을 해서 그 과정을 기록해서 남기겠다고 다짐한 그는 첫 번째 도전을 시작한다. 바로 아무에게나 십만 원 빌려보기. 건물 경비원에게 쭈뼛쭈뼛 걸어가 혹시 십만 원만 빌려주실 수 있냐는 말도 안 되는 질문을 한 그는 당연히 거절당했다.
Excuse me. Do you think I can borrow hundred dollar from you? No? Why? All right. No. Okay. Sorry. Thanks.